자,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자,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예, 그 여러분들이 좀 시간을 주신 덕분에 그 가평에 있는 산골짜기에 있는 그 좀 소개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갔는데, 이제 거기에 이제 기도원이라기보다는 좀 수도원 뭐 그런 분위기인데요. 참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기도하고 책 보고 성경 묵상하고 이런 분위기여가지고 이제 개척을 앞두고 있는 친구와 함께 가가지고 하루 종일 기도하고 또 목회 계획 세우고 이렇게 말씀 보고 이런 시간을 가졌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우리 성도님 나중에 데려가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김경수 권사님 따라오라 그러면 조용히 따라오십니다. <laughs> 예, 우리 김경수 권사님 생각도 많이 나고 이제 박향옥 지사님 생각도 많이 나고 이렇게 보시고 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하는데 참, 어, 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평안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어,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주께서 허락하시는 평화와 기쁨이 여러분들 안에 거하셔서 어, 생명을 누리시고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지난 사 개월 동안 수요일마다 에베소서 말씀을 묵상했는데요. 어, 로마 감옥에 갇힌 바울은 바로 이 편지를 통해 예수 믿는 우리들은 특정한 지역에 세워진 교회를 다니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영적인 교회가 되어, 되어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너희는 성령 안에서
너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처소가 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처소가 되어야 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자, 그렇다면 예수 믿는 우리들은 나 자신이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것을 자각하고 끝까지 구원의 능력을 간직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로 이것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마지막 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말씀을 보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우리들이 늘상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데요. 자, 마치 전쟁터에 나가는 장수처럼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무장하지 않으면 한 사람의 성도로서의 사명을, 아니 교회로서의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 없을 거라고 경고합니다. 자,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역사하면서 우리를 어둠에 빠뜨리기 위해서 수시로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예수 믿는 우리들이 몇 가지 분명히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요. 자, 일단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에는요, 천국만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도 있다고요? 예, 지옥이 있다라는 것을 좀 알아야 하고요. 또한 우리를 날마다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성령의 역사도 있지만 우리를 날마다 악한 길로 인도하는 무엇의 역사도 있어요? 원수 마귀의 역사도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얘기가 좀 조심스러운 게, 꼭 제가 이런 얘기하면 어쩌다가 교통사고 나거나 질병 걸리면 이게 누가 준 거라고 그러죠? 그 원수 마귀가 준 거라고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래 이제 그렇게 생각할까 봐 좀 조심스러운데, 자, 그런데 이것은 뭐 우리에게 뭐 어떤 우환이 찾아올 때마다 이게 다 마귀가 한 장난이라는 이야기가 아니라요. 우리는 마치 질그릇과 같은 존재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선한 마음을 좀처럼 간직하지 못하고 쉽사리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깨어지기 쉽고 오염되기 쉬운 존재여서 지금 이 순간 크게 은혜를 받아도 얼마든지 변질될 수 있다. 자, 예를 들면요, 매일같이 강단에 오르는 이 목사들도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이웃을 아끼고 사랑하십시오 이렇게 설교해 놓고요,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설교해 놓고 누군가를 미워하라는 원수마귀의 명령에 순종을 한다 안 한다? 예, 순종을 일 초 만에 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또한 너무나 신실한 성도님들이 지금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큰 은혜를 받고 나는 이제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고백하다가도 돌아서면 그래도 세상 즐거움이 최고이니 성령 충만보다 물질 충만이 더 대단한 복이라고 이 원수마귀의 요구에 일 초 만에 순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예수 믿는 우리들은 나 자신이 얼마나 가볍고 얄팍한 존재인지를 기억하고 수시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예수의 이름을 불러야 하는데요. 우리는 바로 그때에 사방에서 찾아오는 유혹과 시험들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 믿는 우리들이 평상시 어떤 씨름을 해야 되는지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게 좀 길어질까 봐 제가 이번 주에 끊고 내년에, 내년이래. <laughs> 다음 주에 또 이어서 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우리 다 같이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자, 이것은 예수 믿는 우리들은 괜시리 눈에 보이는 사람과 씨름하지 말고 지금 나의 내면 가운데 수시로 찾아오는 원수 마귀의 공격을 이기기 위해서 씨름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자, 이른바 우리는 수시로 기도하면서 눈앞에 보이는 미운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과 지금 내가 혈과 육과 씨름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자꾸 미워하는 나의 무엇과요? 내면과 나의 이 속사람의 음성과 싸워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 믿는 우리들이 원수 마귀의 공격을 이어, 이기기 위해서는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자, 먼저 우리 다 같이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자, 사도 바울은요, 예수 믿는 우리들이 진리에 무엇을 매고요? 허리띠를 매고 의의 호심경으로 무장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자, 이른바 예수 믿는 우리들은 보다 영원한 가치를 추구해야 되며 하나님 앞에 의로운 모습으로 사는 것을 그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인들에게 이 최고의 고전으로 알려져 있는 존 번연의 천로역정이라는 소설이 있는데요. 자, 바로 이 소설을 보면 크리스찬이라는 주인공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이르는 이 과정이 너무나 실감되게 묘사되어 있어서 세계에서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린 기독교 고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흥미롭게도 주인공 크리스찬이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이 허영의 시장이라는 곳을 지나가게 되는데요. 원수 마귀는 그야말로 갖가지 세상 즐거움을 이 시장에서 보여주면서 크리스찬이 구원에서 길에서 이탈하도록 유혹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곳에 얼마나 멋지고 아름답고 신나는 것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자, 각종 호화로운 집과 땅이 있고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관광지와 소유물이 있습니다. 자, 또한 세상에서 가장 진귀한 보물들과 세상에서 가장 재밌고 즐거운 친구들이 그 시장 안에 가득하게 채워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정욕과 쾌락, 온갖 종류의 향락, 매춘부, 아내와 남편, 자녀, 은과 금, 보석과 진주가 그 시장 안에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들은 당연히 그곳에 들려서 나름대로 파티를 벌려야 될 것 같죠. 자, 일전에 그 저희 아파트에서요, 야시장이 열린 적이 있거든요. 그 이제 아파트 무슨 수익 사업으로 일 년에 한 번씩 야시장이라는 걸 하나 봐요. 자, 그런데 그곳에 얼마나 재밌는 아이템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막 총으로 쏴가지고 뭐 넘어뜨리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다트 이렇게 던져가지고 풍선 터트리는 것도 있고, 그리고 평상시 먹어보기 어려운 군것질이 있는데요. 아니, 우리 애들이 그거 한다는 것 때문에 지금 막 너무 흥분을 한 거예요. 빨리 나가자고. 그리고 나갔더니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우리 태성이 학교 애들이 다 와 있는 거예요, 거기. 그래서 너, 어, 너도 왔네, 왔네. 이러면서 서로 막, 막 동창회 뭐 그런 반창회 막 열렸어요.
자, 그래서요, 그 또래 아이들이 진짜 가득가득 해가지고요, 막 이 주머니에 돈을 엄청 많이 넣고 다니면서 그래가지고 막 이것저것 막 해보더라고요. 여러분, 사람은 이렇듯이요, 자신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무엇인가에 현혹될 수밖에 없거든요. 애나 어른이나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무엇인가가 있으면 더 이상 그 어떤 고민할 필요도 없이 손을 내밀어 맛보는 것이 본능 중에 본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실제로 창세기를 보면 인류 최초의 죄가 뭐예요? 아담과 하와도요, 금지된 열매에 손을 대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셨어도 내가 먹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무슨 상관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먹고 싶으니 하나님은 간섭하지 마십시오, 이런 마음까지는 아니겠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법도를 과감하게 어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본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로역정의 주인공 크리찬은 눈앞에 펼쳐진 이 허영의 시장이라는 것을 보고도 조금도 흘리, 흔들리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바로 그 시장에는 크리스찬이 필요로 하는 보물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그 시장 상인들이 물어봐요. 도대체 당신이 필요한 게 무엇인데 이 시장을 보고도 그냥 지나친단 말이요? 그랬더니 크리스찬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에게는 진리가 필요하오. 그래서 크리스찬은요, 시장에 진리가 없다라는 걸 깨닫고 그 휘황찬란한 시장을 쏜살같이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듯 진리의 허리띠와 의의 호심경으로 무장한 사람들은요, 우리의 눈앞에 아무리 강한 유혹이 찾아와도 쉽사리 흔들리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지배된 채, 영원하신 진리의 말씀에 붙들린 채 살아가다 보면 이 세상의 부귀영화는 그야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자, 아니 바로 이런 종류의 사람들은요, 바로 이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대단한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알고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크리스찬이 허영의 시장을 빠져나와서 저만치 물러나가지고 그 시장을 바라보는데요. 자, 그곳에 있었을 때는 그곳에 모든 보물들이 다 있었는 줄 알았는데 막상 그곳에서 떠나가지고 저 만치에서 보니까요, 그곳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것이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어떻게 하셨어요? 그 허영의 시장에서 판매되고 있는 그 금붙이들이 다 가짜였고요. 그곳에 만난 사람들도 매력적이고 아름다운 사람이 아니라 그야말로 허영덩어리, 헛되고 헛된 모습이라는 것을 이 크리스찬이 깨닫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 허영의 시장에 머물지 않았음을 너무 감사하는 장면이 그 소설에 담겨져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사야서 사십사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상에 붙들려 그들에게 열광하는 백성들을 이렇게 진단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그는 재를 먹고 허탄한 마음에 미혹되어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며 나의 오른손에 거짓 것이 있지 아니하냐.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숭배하는 자리에서 산의 진미를 먹고 그야말로 파티를 즐겼는데 그 자리에서 그들이 먹고 마신 것은 사실은 뭐였다고요? 죄였고 바로 그때의 기쁨은 기쁨이 아니라 허탄한 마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무엇이 허망하고 무엇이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을 분별하시고 일평생 진리의 허리띠와 의의 호심경으로 무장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가 하면 계속해서 십오 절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시작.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자, 이때 우리는 평안의 복음이라는 말에 동그라미를 쳐야 되는데요. 자, 바로 이것은 평화 또는 화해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시면서 평화와 화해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 않았습니까? 자, 이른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자리에서 막힌 담이 무너짐으로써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가까워지고요. 더 나아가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하나가 되어 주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가 됩니다. 자, 바로 이렇듯 하나님과 화목함을 누리고 평안함으로 살아가는 성도는 가는 곳곳마다 화목을 이루고 이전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것을 바꿔 말하면 원수 마귀의 주된 목표는 뭐일 것 같아요? 불화입니다. 자, 일단 원수 마귀는 하나님과 인간이 화목하게 지내는 것을 훼방하고요. 또한 원수 마귀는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다투고 분쟁하도록 유혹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진짜 무서운 거는 내가 다툼과 분쟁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내 자신이 그렇다라는 것을 좀처럼 인정하지 못하게 되는 상태가 가장 큰 타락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바로 이런 이유로 예수 믿는 우리들은 수시로 기도하면서 평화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데요. 자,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은혜의 사람이 되면 되는데요. 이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면목 없는 마음을 갖듯 사람 앞에서도 면목 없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화목한 가정들은요, 대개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것은 잘못된 일에 대해서 책임을 회피하려고 한다기보다는 먼저 자기 자신의 잘못부터 쉽사리 인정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하는데요. 자, 어떤 박사가 한 가정을 지켜보았다고 해요. 이 화목한 가정. 자, 그런데 한 아이가 지나가다가 실수로 물그릇을 차서 쏟아뜨리게 한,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만약에 태성이가 지나가다 물을 쏟으면 제가 화를 낼 것 같아요? 아니면 좀 그럴 수 있지 이럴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게 얘기해줘서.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제가 이제 그렇게 안 그러는데 첫반에 애가 어렸을 때는 제가 좀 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막 이렇게 좀 이렇게 부잡스럽냐고 하면서 좀 화를 냈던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그 사람이 지켜보았더니 어, 그것을 지켜본 할머니가 제일 먼저 달려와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네가 이거 차지 않게 내가 먼저 치웠어야 되는데 이거 내 잘못이다. 자, 그러자 어, 그 아이의 아빠가 찾아와서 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아, 제가 물을 먹고는 바로 치운다고 했는데 일을 그냥 그것을 잃어버려가지고 일이 일어났네요. 죄송하네요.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고요. 또 며느리는요. 아이고, 제가 좀 아이를 잘 데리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아이를 못 봐서 그렇네요. 이러면서 미안하다고 하면서 이렇게 흩어졌대요. 그랬더니 손자도 배워가지고요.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이고, 제가 아직 어려서 <laughs> 철이 없어가지고 이 물을 찰 수밖에 없었네요. 이렇게 하면서 이 가족들이 그렇게 사이가 좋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쉽사리 다툼이 일어나지 않겠죠? 그런데 반대로 서로가 서로에게 아니, 애를 어떻게 보는 거야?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애가 뭐 차고 그러면요, 꼭 누구 닮았다고 그러죠? 나 닮았다고 안 하고 <laughs> 너 닮아가지고 말이야, 그냥 에? 무식해가지고 막 <laughs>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버릇하니까 싸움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실제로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재미난 전래동화를 또 발견했는데요. 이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진리는 통하나 봐요. 어, 우리나라 옛 전래동화 중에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한 색시가 시집을 간 지 얼마 안 돼서 모처럼 쌀밥을 짓는데요. 그만 그 쌀밥을 짓다가 처음 짓느라고 부엌에서 그 쌀밥을 다 태워 먹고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요즘에는요, 여러분, 며느리들이 밥을 태워도요, 당당하다면서요. 요즘에 며느리가 그래도 뭐라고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조선시대 때만 하더라도 며느리가 밥을 태우면 집안에서 쫓겨나는, 쫓겨날 만한 그런 일이 된다고 합니다. 쌀이 너무 귀한데 보물과 같은 그 쌀을 일 년 동안 농사에서 겨우겨우 지은 그 쌀을 그렇게 날려버리는 것은 아주 집안에서 쫓겨먹을 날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울고 있는데 이 광경을 본 남편이 이유를 물으니 이 아내가 이 밥을 태웠다라는 것을 듣고 이 남편이, 아, 오늘 내가 바빠서 물을 조금밖에 길어오지 못해서 물이 부족해서 밥이 탔다면서 이것이 다 제 잘못이라고 했대요. 자기 잘못이라고. 자, 그러더니 뒤이어서요, 부엌 앞을 지나가던 시아버지가, 아이고, 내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장작을 잘게 퍼, 펴줬어야 되는데 <laughs> 장작을 너무 굵게 이렇게, 이렇게 패가지고 그것이 불이 너무 세가지고 탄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래요. 그때 이 작은 소동을 들은 시어머니가 와서, 아이고, 이제 내가 늙어서 밥 냄새를 못 맡아가지고 나 때문에 밥을 이렇게 태워, 태운 것 같다고 하면서 서로가 이렇게 온 가족이 감싸줘서 행복하게 살았다는 전래동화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눈여겨하는, 눈여겨봐야 되는 말씀 중에 잠언서 십오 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살아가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평상시에 몸에, 몸이 좀 안 좋으면 소고기 먹으러 가죠. 너무 비싸요? <laughs> 어, 그리고 여러분 좀 안 아프려고 그 영양제 같은 거 많이 드시지 않나요? 자, 그런데 잠언서의 기자는 우리가 소고기를 먹는 것보다 영양제를 챙겨 먹는 것보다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그 무엇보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라고 증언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건강을 위해서라도 가는 곳곳마다 누군가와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하고요. 또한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사랑하라고 하면 못해요. 못해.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맨날 남의 탓을 하거나 공격하거나 업신여거나 물어뜯지 말고 그보다 먼저 자기 자신을 돌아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이게 영적인 싸움이에요. 빌립보서 이 장에도 우리가 자고 알고 있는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자, 그러니까 내 할 일만 하지 말고 남의 할 일을 어떻게 하라고요? 도와주라고. 제가 그래서 실제로 우리 이제 주일날 우리 박향옥 집사님 보면서 그렇게 느낀 적이 한 번 있거든요. 아, 저분은 그냥 식당 봉사를 매주 해, 매주. <laughs> 그러죠. 아니, 오늘 당번이세요? 아니시래요.
근데 또 뭐 계속 뭘 하시더라고요, 계속. 그러니까 누굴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게. 그런데 야, 우리 박형옥 집사님 그거 복 받으실 거예요. 왠 줄 아세요? 그 제가 지금 읽은 말씀 바로 뒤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러니까 연결해 보자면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이 누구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고요. 또한 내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일을 함께 나누어지는 것 자체가 사실은 누구의 마음이라는 거죠? 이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래요. 자, 그러니까 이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데 원수마귀가 어떻게 틈타겠냐고요. 원수마귀가 틈타려고 하다가도 튕겨가지고 날아갈 수밖에 없죠. 예수 믿는 우리들은 보다 화목한 삶을 살기 위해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되도록 내 할 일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 일까지도 돌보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요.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예. 내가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그 마음을 품는 것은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런데 그것은 세상 사람들도 사실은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는 너무 못마땅한 사람, 그 사람 앞에서 지금 나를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저 사람을 통해서 사실은 원수마귀가 나를 공격하고 있다는 걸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이제 제가 그 영화 엑소시스트가 참 믿는 사람들의 신앙생활을 좀 이렇게 잘못된 방향으로 인도한다라는 것을 깨달은 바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막 원수 마귀라 그러면 어떤 것만 떠오르는 줄 아세요? 어떤 소녀가 계단에서 막 이러고 떨어지는 거. 그 아시죠? 이렇게 그 상징 엑소시스트 이렇게 보면은 그 어떤 소녀가 그 거꾸로 해가지고 막 이러고서 그 계단을 막 내려오는 장면이 있어요. 그리고 막 몸 막 얼굴 막 갈라지고 눈이 막 백색으로 되고 그리고 또 머리가 막 치렁치렁하고 이러면은요 막 원수 마귀, 사탄 이런 거 떠올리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눈앞에 원수 마귀가 그런 모습으로 오면요, 우리가 상대할 만할 것 같지 않아요? 아, 제가 원수 마귀면 당장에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이름을 붙들겠죠. 여러분, 원수 마귀가요, 생각보다 그렇게 머리가 나쁘지 않아요. 나 원수 마귀다, 이거 다 드러내고 싸우는 애들이 아니라니까요.
누가 보더라도 원수 마귀인 것처럼 행동하지 않고요. 이게 진짜 원수 마귀의 공격인지 모르게 역사하면서 여러분들을 현혹시킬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지 못하는 것이 문제이지, 만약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무장하면 원수 마귀는 절대로 무너뜨리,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일단 오늘 말씀에 의하면 크게 두 가지가 제시하는데, 첫 번째, 진리를 사랑하십시오. 진리, 영원한 가치. 어, 여러분, 제가 언젠가 말씀을 전하면서 그 중세 그, 어, 수도원에 가지고 있는 두 가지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자발적 가난, 자발적 고독. 여기서 자발적이라는 것은 내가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뭘 선택했다? 가난을 하는 걸 선택했다. 내가 또 무엇을 선택했다? 고독을 선택했다. 그래서 이제 때로는 모든 사람이 그럴 수는 없으나 이 중세시대 수도사들은 진리에 대한 어떤 그런 열망을 가지고 그런 스스로 가난해지고 스스로 고독해지는 삶을 선택해서 그곳에 갔는데 그곳에서 얻어지는 기쁨이 있다 없다? 예, 있다는 걸 여러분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아무도 안 보는 예배당에 와서 혼자 기도하시는 모습을 참 제가 많이 보게 됩니다. 어, 교회 나와서 이렇게 근무를 하다 보면, 야, 이분이 이렇게 와서 혼자 기도하는 모습이 참 아름답다. 혼자서 이렇게 아무도 알아주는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모습이 아름답다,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도 안 보는 예배당에서 혼자 기도하는 그 모습이 사실은 저는 자발적 고독, <laughs> 자발적 가난이요, 진리를 선택하는 사람의 모습처럼 느껴져서 행복하더라고요. 그게 진리의 허리띠를 동여맨 사람, 의의 호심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태도이고요. 이제 모든 가치 중에 진리를 가장 우선순위 두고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부럽지 않은 부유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태도예요. 그러면은 원수 마귀가 공격을 못하겠죠. 눈앞에 허영의 시장이 딱 깔려 있는데도 별로 갖고 싶은 게 없는 거예요. 부러운 게 없어. 그래서 쏟아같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냥. 이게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비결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가는 곳곳마다 신발을 어떤 걸 신어야 된다고요? 예, 평안해.
그러니까 평화의 신발, 화목의 신발을 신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바꿔 말하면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누군가와 좋지 못한 관계를 맺으면 반드시 원수마귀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늘상 웃으면서 얘기하죠. 오늘 제가 말씀 전하면서 힘들어하면 사모님이랑 부부싸움 한 거라고. <laughs> 우스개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진짜 원수마귀가 가장 강력하게 공격하는 게 바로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화목한 삶, 화평한 삶을 선택하고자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인가?
나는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인가?
허영을 추구하는 사람인가?
허영을 추구하는 사람인가?
예. 진리를 선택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게 이제 원수마귀에 승리하는 거예요. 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다툼의 사람인가? 평화의 사람인가?
나는 다툼의 사람인가? 평화의 사람인가?
예, 냉정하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다툼의 사람인지 아니면 평화의 사람인지. 어, 평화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평화의 사람이 사실은 우리가 되려고, 되려, 평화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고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이루지 못하는 것을 자꾸 이렇게 우리가 방치하면 안 돼요. 그거를 정말로 심각하게 여기면서 이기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넘어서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원수 마귀의 공격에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듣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원수 마귀의 공격을 능히 이루어 가실 수 있는, 이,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